예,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성찬식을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성찬식을 몇 번이나 했을까요? 김태극 몇 번이나 한 것 같아요, 대충. 아, 상당히 그, 예, 예, 훌륭한 대답이죠. 예. 여러분 성찬식을 여러 번 했고 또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성찬식을 앞으로도 계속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목사님이 집례를 하시겠지만 성찬식의 의미가 뭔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무수하게 성찬식을 할 텐데 성찬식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 그것 한번 세 가지로 정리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성찬식을 할까요? 오늘이 무슨 주일이지요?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어릴 적에 잘못 들으면 맥주감사주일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이 맥이 보리라는 뜻입니다. 보리. 그러니까 보리를 추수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절기. 근데 이게 이스라엘하고 우리나라하고 이게 그 시즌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나라 현실의 맥추감사주일은 어, 상반기 육 개월을 보내고 하반기 칠월 첫 번째 주일이 맥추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지나온 육 개월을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육 개월을 하나님께 위탁하는, 그게 이제 오늘 맥추감사주일이고 시월 말에는 한 해 전체를 마감하는 의미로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단의 의미를 담아서 우리가 성찬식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성찬식 하면 여러분 제가 꼭 세 가지 기억하라 그랬는데요. 첫 번째는 성찬식의 의미가 뭐냐 하면 모두가 함께 어울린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성찬을 한다는 건 이게 같은 떡, 같은 잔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한 공동체 형제 자매다, 이런 뜻이 성찬식의 첫 번째 뜻입니다. 예수님이 성찬식을 언제 하셨느냐? 유월절 전날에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예수님이 총 삼십삼 년을 사셨는데 예수님 돌아가신 날이 무슨 요일입니까? 요일로. 제가 지금 한국말을 하고 있는데 영어로 알아듣는 것처럼 이렇게 가만히, 예수님 돌아가신 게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 근데 목요일 날 저녁에 성찬식을 하십니다. 돌아가시는 하루 전날. 그러니까 목요일 날 저녁 식사를 성찬식으로 제자들과 하고, 그 다음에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서 기도하시다가 가룟 유다의 일당들에게 체포를 당하시고 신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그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 금요일 아침 아홉 시, 그리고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성찬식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자들과 함께 한 게 성찬식이다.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 전날에 성찬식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뭐 청년들은 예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믿은 지 꽤 됐으니까 유월절 많이 들어봤을 텐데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죠. 유월절은 우리나라의 국경일로 생각해보면 광복절하고 제일 비슷합니다. 유월절. 그러니까 유월이라는 말이 넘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Passover입니다. 유월절이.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 아닙니까? 그 출애굽기 보면 출애굽기니까 애굽에서 탈출한 이야기죠. 노예 생활을 사백삼십 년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 사백삼십 년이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 힘들다고 부르짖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위대한 지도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 탈출을 시키시죠. 근데 그때 제일 출애굽을 반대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애굽의 왕이었던 파라오겠죠. 이 파라오 입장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 생활로 다 자기들의 귀찮은 일을 해줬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탈출을 하게 되면 노예가 없잖아요. 그럼 되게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파라오의 고집을 꺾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차례대로 내리죠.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뭐냐? 하도 하도 안 꺾이니까 하나님이 모든 집에 태어난 사람과 동물의 첫 새끼, 첫 아이를 다 죽게 만드는 게 마지막 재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의 큰 아이, 우리 집 소의 제일 먼저 난 새끼, 이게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재앙을 당하지 않는 방법을 일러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 하면, 그거는 이제 목축하는 데니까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이게 문이 이렇게 있으면 문 좌우에 아래 위쪽으로 이렇게 문을, 문에다가 피를 바르면 천사가 그 집에 재앙을 내리러 왔다가 양의 피가 있는 걸 보면 그냥 넘어가고 재앙을 내리지 않는다. 이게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애굽에 사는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의 그 지침을 따라서 그 지침대로 하니까 아무런 해가 없었고, 그 지침을 듣지 않는 애굽 사람들은 밤에 뭐 갑자기 자녀가 죽고 이러니까 엉엉 울면서 곡하는 소리가 애굽 전체에 났겠지요. 바로 그때 천사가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의 집에 재앙을 내리러 갔다가 어린 양의 피가 문에 발려져 있는 걸 보면 재앙을 내리지 않고 넘어갔다. 그냥 넘어갔다. 이게 Passover입니다. 유월, 재앙 없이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이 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성찬을 하신 게 유월절 전날입니다. 그러면 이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게 유월절이니까 제일 기쁜 날이죠. 국경일 중에 국경일이 유월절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그러면 유월절에 무슨 음식을 먹을까요? 양을 먹습니다. 양을 잡아서 그걸 먹으면서 쓰디쓴 나물과 먹으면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이렇게 어려운 노예 생활을 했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죠. 자, 그런데 출애굽부터 예수님 사이의 연대가 천오백 년 정도 지나거든요. 그럼 예수님 당시에 유월절 식사를 하려면 유월절 당일날 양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성찬식을 한 건 유월절 전날이지요. 그럼 양을 잡기 전이지요. 그럼 양이 없어요. 그러면 목요일 저녁에 식사를 해야 되는데, 식사하는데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다 함께 먹는 게, 여러분도 중동 지역에 그 여행해 보면 빵 있잖아요. 빵. 녹말을 넣지 않은 빵. 그 다음에 거기는 물이 우리처럼 좋지 않으니까 물 대신에 마시는 게 포도주지요. 그래서 떡과 포도주를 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우리는 밥하고 반찬을 먹으니까 오늘 성찬하는 이게 되게 새로워 보이잖아요. 안 먹는 음식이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그게 아닙니다. 매일 먹는 게 빵하고 포도주입니다. 이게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상상력을 발휘해서 예수님이 우리나라에 오셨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나 고려시대 예수님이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서 성찬식을 하셨다. 이러면 제 생각에는 아마 밥하고 국하고 하셨을 거예요. 밥을 먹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국물, 이게 피다. 그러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할 게, 성찬식 할 때마다 이건 예수님이 특별하게 귀한 음식을 준비한 게 아니라 매일 신분에 관계없이 누구나 먹는 제일 평범한 음식을 드신 게 성찬식입니다. 그럼 왜 거룩하다는 성자를 붙였을까요? 예수님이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셨기 때문에 성찬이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여러분 중에 세례 안 받은 분들은 성찬에 참여를 못합니다. 어, 목사님, 성찬식은 평등하다면서요. 그런데 이런 게 있죠. 이 성찬식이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것이고, 이 떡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고, 이 즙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다. 이런 기본적인 걸 알려면 최소한 세례 정도는 받아야 성찬이 뭔지 알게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거 그냥 드시면 이거 뭐 하는 거지? 하나 더 먹으면 안 되나? 뭐 이러면 분위기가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세례만 받으면 누구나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떡하고 잔은 여러분이나 저나 딱 한 번 하나씩 먹습니다.
여기는 누구라도 지위고하가 없습니다. 뭐 장로님이라고 이걸 두 번 먹고 이런 거 없잖아요. 모두가 같은 것을 같은 양을 먹는다 하는 것은 주님 앞에 우리 모두가 하나다, 한 가족이다, 혹은 평등하다. 그래서 교회 성찬식에 함께 한다는 것은 교회 안에는 지위가 높고 낮고 부자고 가난한 사람이고 그 어떤 편견이나 차별도 없이 우리 모두가 평등하다. 이게 성찬식의 첫 번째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도 성찬할 때마다 여러분 청년들인데 내 안에 지금도 누군가와 한 가족 같아야 되는데 미워하는 마음이 있거나 마음에 벽이 있는 상태에서 성찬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우리 모두는 한 형제 자매다. 이게 첫 번째 뜻입니다. 어, 이 밤하늘의 별처럼 다 띄엄띄엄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붙어 있으니까 옆에 분들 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사랑합니다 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의미입니다. 평등하고 한 가족이다. 두 번째, 이제 여러분이 성찬식 하실 때마다 꼭 기억해야 될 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다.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좀 유치하긴 한데 가만히 있으면 졸리니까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화면 한번 볼까요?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이것은 내 몸이다. 내 몸을 상징한다. 그 다음에 잔을 가지시고 이것을 마시라 하고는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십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린 양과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재앙이 없이 넘어간다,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신약에서 어린 양이 누구냐? 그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를 보면 재앙이 없이 구원을 얻는다. 그럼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걸 믿으면 나는 구원을 얻는다. 저 천국에 간다. 이게 성찬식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고백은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다. 이게 제일 중요한 고백이지요. 오늘 제자들도 그 고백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십이 절 화면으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제자들이 부담스럽잖아요. 우리끼리 있는데 너 중에 한 명이 내 팔 거다. 누굽니까? 부담스럽, 저 아니지요? 묻고 싶지요. 자, 이십이 절 제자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자, 제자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여 이렇게 부릅니다. 주여라는 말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런 뜻이지요. 제자들이 부족함이 많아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적어도 구원자라고 불렀습니다. 한 제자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누굴까요? 이십오 절 보십시오. 자, 예수를 파는 유다, 가룟 유다 말합니다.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예수님께 저 아니지요 물을 때 뭐라고 부릅니까? 랍비요. 랍비가 무슨 뜻일까요? Teacher입니다. Teacher, 선생님. 여러분, 요 두 가지 차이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같은 제자들인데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부르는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겁니다. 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다닐 때 돈을 맡은 사람입니다. 청년부 회계 누굽니까? 손 들어보세요. 어, 잘합니까? 잘 못합니까? 대답이 믿을만 합니까? 아닙니까? 믿을만 하죠. 회계는 아무나 안 맡깁니다. 제일 믿을 만한 사람한테 회계를 맡깁니다. 회계가 나쁜 마음 먹으면 청년부 망합니다. 어, 그 회계는 잘 먹여야 됩니다. 딴 생각을 못하도록. 어, 어, 어느 부서나 그게 참 중요하거든요. 교회도 재정 담당 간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열두 제자 열세 명이 움직일 때 돈을 맡았다는 건 제일 예수님 보기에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등잔불이 밑이 어둡다고 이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팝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대로 뭐 세계 삼 대 성인, 사 대 성인 이러면 뭐 마호메트, 뭐 석가모니, 공자, 뭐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 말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훌륭한 티처지 나의 구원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훌륭한 티처의 모습이 있는데 가룟 유다가 원하는 티처는 뭐냐? 야, 돌격 앞으로 나가서 로마를 무찌르자! 이걸 바랬어요, 가룟 유다는. 근데 예수님은 그걸 안 하셨거든요. 여러분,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에 예루살렘 입성할 때 나귀 타고 들어가잖아요. 말 타고 들어가야 멋지지. 아, 이 예수 이 사람은 정치적인 해방자가 아니네. 그 배신감을 느낀 겁니다. 차라리 그러면 돈 받고 팔아야 되겠다, 예수를. 그 가룟 유다는 그래서 판 겁니다. 영적인 구원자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예수님 죽는 바로 전날까지 선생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여러분, 이걸 심각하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교회 안에서 조금 배웠다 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야, 뭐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냐? 뭐 예수나 공자나 석가모니나 다 똑같은 거지. 훌륭한 지혜자 아니야. 뭘 그래, 뭐 예수 십자가 구원, 에이, 그거 뭐 맹목적인 신앙. 여러분, 그게 얕은 신앙입니다. 자기 머릿속으로 짧은 지식으로 예수님을 판단해서 그 자기가 생각하는 예수님, 훌륭한 티처, 그러다가 쉽게 말해서 내 마음이 예수님이 안 들면 팔아버릴 수도 있는 거죠. 가룟 유다는 저 멀리 있는 무리가 아니었습니다. 제일 제자들 중에서도 믿을 만한 사람이었는데 그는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은 그럼 저한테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목사님은 목사님이라 그렇죠. 우리는 목사가 아닌데 제가 왜 예수님을 구원자라 고백하느냐? 제가 다른 종교도 공부했잖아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석가모니나 뭐 플라톤이나 마호메트나 소크라테스나 동양의 공자나 맹자나 진짜 훌륭한 지혜가입니다. 너무너무 훌륭해요. 그런데 자기가 말한 진리를 위해서 자발적인 죽음을 택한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오늘 이십팔 절 보세요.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죽으러 갑니다. 왜? 사람들은 여러분이나 저나 내 마음속에 있는 꿈틀거리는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잖아요. 겉으로 죄 안 짓는 것 같아도 다 죄가 있잖아요. 근데 천국 가려면 죄가 없어야 갈 수 있거든요. 그럼 내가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이 내 죄 문제를 대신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그걸 믿는 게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님은 훌륭한 선생님과 훌륭한 지혜자를 넘어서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한 구원자다, 이렇게 믿는 거죠. 자기가 말한 진리를 위해서 죽음으로 증명해 보인 유일한 지혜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라는 건 이 예수님이 안 죽으셔도 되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저 천국에 가기 위해서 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살과 피를 십자가에서 흘려주셨다. 이걸 고백하는 게 성찬식입니다. 이게 성찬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따라해 보시죠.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자, 정리합시다. 두 가지. 첫 번째 뭐죠? 성찬의 의미, 우리는 다 평등하다. 한 가족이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단순한 지혜자나 선생님이 아니라 구원자다. 마지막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오늘 맥추 감사주일이잖아요. 이 고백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참 힘든 고백인데 힘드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죠. 모든 것이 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에헤 이래가지고 뭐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데요. 어려워요. 어려운데 이를 악물고서라도 고백해야 됩니다. 자, 예수님은 이 성찬식 끝나고 기도하다가 십자가에 죽으시죠. 본인이 알아요. 그러면 좀 있다가 죽어야 되는 겁니다. 자기는 죄가 없는데 억울할 법도 하잖아요. 그런데 다시 보세요. 자, 이십육 절 보시죠. 예수님이 성찬하실 때 떡을 가지시고 뭐 하셨습니까? 축복하시고, 저 축복이라는 단어를 원문으로 보면 감사 기도하셨습니다. 야, 좀 있다가 죽으러 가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자들 앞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예수님 수준입니다. 이십칠 절도 볼까요? 또 잔을 가지사 뭐 하셨습니까? 감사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눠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렵죠? 먼저 감사한 겁니다. 감사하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감사의 능력이고 위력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제안하겠습니다. 오늘이 칠월 첫째 주일이죠. 육 개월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살아가는 거. 그런데 오늘부터 하루에 수십 번씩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을 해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십시오. 에이, 그런다고 되겠어요? 그게 아니고 해보세요. 먼저 감사를 선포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큰 위력을 가져오는지. 성경에 그런 사건이 나오죠. 마태마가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다 나오는 유일한 기적이 오병이어거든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이만 명을 먹입니다. 장정만 오천 명이니까 이만 명 정도 됩니다. 근데 예수님 앞에 있는 게 뭡니까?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 조그마한 도시락 하나 이렇게 안드레가 가져왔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도시락 하나 가져왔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앞에 지금 이만 명이 앉아 있는데 배고프다고 지금 막 그러고 있는 끼니 때가 지났는데 조그마한 도시락 하나, 아이 도시락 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걸 먼저 하셨습니다. 먼저 감사하고 나누어 주셨을 때 이만 명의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의 부스러기가 충만하게 넘쳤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다 먹이고 모두가 기적이라고 놀라고 박수치고 할 때 결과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한 게 아닙니다. 손에 들린 건 도시락 하나밖에 없는데 이만 명을 바라보고 하나님 먼저 감사합니다 하고 나누었을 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감사가 기적을 만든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성찬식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감사기도 하셨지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삼 일 만에 부활하셨지요. 감사가 기적을 만든 겁니다. 오늘 칠월 첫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하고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가 기적을 만듭니다. 저도 때로는 당황스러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거든요. 저도 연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문제가 있을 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시작해 보십시오. 제가 이거 좀 말하기 그런데 어른 예배 때 이야기 안 했는데요. 제가 오늘 일, 이, 삼 부 설교하고 지금 하잖아요. 삼 부 예배 설교하기 전에 한 십오 분 전에 연락이 왔어요. 제가 아주 잘 아는 사람, 이 교회 오다가 접촉사고가 났다는 거예요. 제가 가운 딱 입었는데 접촉사고가 났다. 그 제가 결과를 모르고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됐을까? 제가 더 구체적인 이야기 궁금하시죠? 안 합니다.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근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야, 그 말을 딱 듣고 결과를 모르는데 저는 목사니까 가운 입고 설교하러 올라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결과는 뭐 나쁘지 않게 잘 됐습니다. 그럼 뭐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할 건 해야지. 그 하나님이 나름대로 잘 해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렇습니다. 어떻게 좋은 일만 있습니까? 여러분, 좋은 일만 계속되고 그러면 좋을까요? 그거 아니라니까요. 인생의 맑은 날만 계속되면 그곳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사막이 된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저 누차 생각합니다. 신일교회 담임 목사하기 쉽겠습니까? 어렵습니다. 힘들 때도 있습니다. 어, 사람이 그런데 목사만 힘들까요? 여러분도 저보다 힘들 거 아닙니까? 인생에 아무것도 힘 안 들면 어디가 힘 안 들까요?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관에 들어가면 됩니다. 걱정이 없어요. 그때부터는. 사람이 살아있는 한 걱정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불안함도 있고 슬픔도 있고 그런 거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선포하면 내 믿음의 분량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시거나 내 믿음의 분량보다 압도적인 문제라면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는데 그 정도 배짱이 있어야 예수 믿는 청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설교 마치겠습니다. 오늘 칠월 첫째 주입니다. 그동안 육 개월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힘들 때 많으셨죠? 지칠 때 많으셨죠? 다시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래도 여러분이 여기 있게 된 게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감사한 일입니다. 지나보면 상황이 어렵지만 그 미래가 과거가 되는 시점에서는 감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미리 감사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문제가 있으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문제 해답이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선포해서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먼저 감사하셔서 이만 명이 배불리 먹은 기적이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넘쳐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름답고 귀한 보석 같은 청년들이 오늘도 이렇게 무더운 날 청년 예배 시간에 함께 합니다. 하나님, 이들을 귀하게 보시고 삶에 힘들고 어렵고 지쳐있는 청년들, 오늘 말씀 꼭 생각하며 한 가족으로 우리를 묶어주셨으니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게 하시고, 예수 믿는 청년들이 점점 줄어들지라도 세상 바라보지 않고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늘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앞으로 남은 육 개월 오늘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먼저 감사를 선포하고 주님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사랑하는 청년들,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